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홍사랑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에 어저께 티파니 다육생활님한테 다육이를 보내면서 빈 화분이 몇 개 생겼잖아요. 그래서 혹시 창다육 중에 자구가 생긴 애들이 있으면은 떼어다가 그 화분에다 심어줘야지 하고서 저쪽 수영장 끝쪽에 그쪽에 가보니까 여기 프랭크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자구가 두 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무거운 걸 들고서 제가 지금 차고로 들어왔어요. 들어와서 보니까 그쪽에서는 깜깜해서 못 봤죠. 지금 밤 10시니까. 이거 잎장 좀 보셔요. 잎장들이 이렇게 안 생겼었거든요. 본래 이렇게 잎장이 기름기름하고 크긴 했지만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변이 되진 않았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프랭크 이런 애도 창다육이 이렇게 저거를 하나 분지를 하나, 몇 년 키웠지만 이렇게 프랭크에서 이렇게 분지하는 건 처음 보네요. 지금 안에는 그쪽 밑에가 팜나무가 큰 게 있어가지고 꽃가루가 엄청나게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 사이사이에 엄청 껴서 제가 그쪽은 촬영을 안 해요. 아예 다육이 촬영을 안 해요. 다육마다 이렇게 다 꽃가루가 이렇게 많이 껴 있어서. 그래서 이쪽 수영장가나 아니면 뭐 이쪽에서만 다 자라는 애들만 주로 촬영 쇼츠비디오로 올리고 그러곤 하는데, 제가 오랫동안 물은 가서 뿌려주기는 하지만 주로 제가 물도 밤에 가서 뿌려주잖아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얘를 이렇게 생긴 걸 모르는 거죠. 봐봐, 잎장을 봐봐요. 변이 됐어요, 변이. 약간 금으로 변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런 모습, 프랭크에서 이런 모습 보기는 처음이네요, 진짜. 그리고 여기 또 자구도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, 아, 얘가 지금 완전히 꽃가루 먼지가 엄청나게 꼈어요. 봐봐요, 얘도 이렇게 변했어요, 이렇게. 여기도 살짝 보니까 잎장이 이렇게 비틀어졌잖아요. 정상적이지 않고 잎장이 이렇게 비틀어지면은 그 안에를 자세히 보면은 깍지가 생기지, 깍지. 하얀 깍지. 솜깍지. 여기는 거긴 없고, 여기 안에. 에이, 참. 여기 안에 보이시나요? 솜깍지 덩어리가 하나 있죠? 그거는 빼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가 깍지도 그래서 이 몸이 이렇게 변했고, 여기도 아마 깍지가 왔었으니까 이렇게 됐겠죠? 뭔가 몸에 변화가 있으니까 이렇게 변이 된 거예요, 아마. 잎장 좀 봐봐요, 이렇게.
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친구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아이고, 오늘 영상 찍을 생각은 진짜 생각도 안 했는데 보여줄 일이 생기네요. 그죠? 확실히 좀 이상하죠? 잎장도 이렇게, 아, 희한하네. 어떻게 이렇게 생기지? 잎장이. 수형이 이상한 상태로 또 키워야 되겠네. 다른 프랭크 라이넬트들은 지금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이쁘거든요. 근데 얘는 물도 안 들고 가운데 부분 잎장이 들쑥날쑥. <laughs> 아이고, 다육이 오래 키우다 보니까 별일을 다 겪네요. 아주. 한국 영상에서 보면 마리아나 이런 애들은 금으로 변이돼 가지고서 잎장이 울퉁불퉁 이렇게 들쑥날쑥한 거 많이 봤지만 우리 집에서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이에요. 그래서 영상을 켰습니다. 다음에 또 얘가 어떻게 또 변해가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안에는 깍지가 아니고 다 꽃가루들이에요. 꽃가루들. 엄청나게 꼈어요. 얘도 아마 저거 깍지가 왔다 갔나봐요. 아마. 제가 올해는 거의 깍지약을 안 줬거든요. 봄에 주고 지난번에 한 번 주고 딱 두 번 줬어요. 두 번. 다 때려가지고 물 주고 또 폭염 때는 물도 못 주고 그런 때 좀 생기거든요. 깍지가. 정상적으로 물 주고 그럴 때 지금도 얘도 지금 물 고파요. 살짝. 안에가 흰마리가 없네. 잎장이. 흰마리가 없어요 지금. 물속에 담가놓고 자야 되겠네. 그쪽에 물은 이제 일요일날이나 줘야 되는데 일요일 아침에 새벽에 주던가 요즘 아주 덥지 않으니까 오늘은 28도였었거든요. 낮에. 일요일날, 이번 주 일요일날은 조금 기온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면 아침낮에 주는 게 좋을 것 같죠? 아침날에 물 좀 주고 그쪽에 다육들이 어떤 상황인지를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바쁘니까 맨 앞쪽에 있는 다육들만 슬쩍 보고 5분 10분 보고 어때 시간 나면 1분 남짓한 쇼츠 비디오나 촬영하고 그러는 거죠. 오늘은 요것들 이제 화분 남은 거기다가 이 아가들이나 떼어서 저녁에 심어주고 자야겠어요.
심어주는 거 이런 애들은 심어주는 걸 그냥 흙에다 올려놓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영상을 안 찍는 거예요. 그 분갈이라고 볼 수가 없으니까. 이렇게 해서 희한하게 변한 프랭크 라이넬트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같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.